사순절 고난주간 말씀 묵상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나왔습니다. 예수님의 그 말씀에 그 권위에 순복하는 저희들 되게 하시고 또 그 권위의 말씀에 순종하며 나아가는 저희들 되기를 결단하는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말씀 마태복음 이십오 장 사십 절 말씀입니다. 임금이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여기 내 형제 중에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라 하시고. 아멘. 예수님께서는 지금 사람들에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어, 내가 진실로 너에게 말할 거야. 어, 그것은 너희가 여기 있는 내 형제들 중에 지극히 작은 자에게 한 것이 그것이 곧 나에게 한 것과 같은 것이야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말이 무엇일까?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끊임없이 말씀하셨던 것이 있어요. 그것은 무엇이냐면 하나님을 사랑하라, 그리고 두 번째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내 이웃에 대한 사랑을, 뭐 하나님에 대한 사랑은 당연히 이야기하고요. 내 이웃에 대한 사랑을 끊임없이 어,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 이웃에 대한 사랑을 어떻게 해? 우리는 그들을 섬겨야 하고 또 그들을 사랑으로 보듬어야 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이 말을 한 거예요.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내 형제 중에 지극히 작은 자에게 한, 것, 한 것이 어, 곧 내게 한 것이라. 우리는 이 작은 자를 어떻게 판단하냐 하면 어, 나의 도움이 필요한 사람, 우리가 내 눈으로 또 세상적인 눈으로 볼 때도 어렵고 힘든 사람을 작은 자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우리는 그런 사람들을 돕는 것에 있어서는 굉장히 어려워하지 않고 또 마음적으로도 그렇게 어려움이 없어요. 그런데 어, 우리가 그 사람을 볼 때, 어, 저 사람 도움이 필요한 것 같지 않아? 뿐만 아니라 나보다 훨씬 더 나은 생활을 하고 나보다 돈도 더 많이 벌고 나보다 더 좋은 집, 좋은 차, 또 좋은 환경에서 자라는 것 같아요. 그러면 우리는 그 사람을 마치 큰 자라고 여겨요. 작은 자가 아니라. 그런데 예수님은 그렇게 말씀하지 않으세요. 예수님이 여기서 작은 자라고 이야기한 것은 원어 그대로 보면 뭐라고 이야기하고 있냐면, 물론 작은, 뭐 지극히 작은, 최소의 뭐 이런 의미도 있지만 여기에는 중요하지 않는 이라는 의미도 있어요. 중요하지 않는. 그 말씀을 이 말씀에 대입해서 다시 읽어보면 지극히 중요하지 않는 자에게 한 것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면 우리가 우리의 삶의 작은 자를 판단하는 기준은 어, 저 사람은 나에게 별로 중요하지 않은 사람이야.
라는 마음들이 우리에게 있어요. 그러니까 내가 잘해주고 내가 사랑을 주고 이런 사람들은 대부분 나에게 중요한 사람들, 나에게 필요한 사람들, 또 나에게 도움을 주는 사람들에게 굉장히 잘해요. 마치 예수님께 하듯 어, 잘해요. 그런데 저 사람이 나에게 별로 중요하지 않아. 나에게 큰 도움이 되지 않아. 그러면 우리는 그렇게 마음을 쏟지 않습니다. 물질도 당연히 쏟지 않고요. 근데 예수님께서는 그렇게 하지 말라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너에게 그 사람이 중요하지 않든 중요하든 그것과는 상관없이 저 사람에게, 내 이웃에게 나의 사랑을 좀 전해주는 사람이 됐으면 좋겠다라고 이야기해요. 또한 사십오 절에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사십 절에는 그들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라 라고 이야기하고, 사십오 절에도 굉장히 동일한 말이에요. 어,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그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하지 아니한 것이 곧 내게 하지 아니한 것이라. 한 것이, 사십 절에는 한 것이, 그들에게 한 것이, 그들을 도와주고 그들을 섬기고 그렇게 했던 것이 곧 예수님께 한 것과 같은 것이고, 또 그들을 도와주지 않고, 어, 그들을 사랑하지 않고 섬기지 않았던 것 역시도 그거 나에게 한 거야. 나 예수에게 너희들이 그렇게 섬기지 않고 사랑하지 않은 것이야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굉장히 중요한 말씀이 나와요. 사십육 절의 말씀. 그들은 영벌, 하지 않는 자들에겐 영벌이, 또 그 일들을 행한 의인들에게는 영생에 들어가는 귀한 것들을 허락하신다라는 거죠. 어, 여러분, 사랑은, 이웃을 사랑하는 것은 어, 하나님의 권면이 아니라 명령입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권면하지 않아요. 명령하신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중요하든 중요하지 않든, 나에게 그 사람이 의미가 있는 사람이든 의미가 있지 않는 사람이든 우리의 시선과 우리의 생각으로 판단하지 마시고, 예수님이라면 저 사람을 어떻게 대했을까? 만약에 저 사람이 예수님이라면 어, 우리가 어떻게 할까라는 마음을 가지고 우리가 이웃을 섬기는 그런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뭐 이것도 역시 우리가 고난주간 우리가 깨져야 할 모습이라고 생각합니다. 고난주간 예수님이 당한 그 고난에 동참하기로 결단했잖아요. 그렇다면 내가 사랑할 수 없는 사람들조차도 한번 오늘 이 시간 뭐 사랑하기를 노력해보고, 예수님의 마음을 갖고 그 사람을 바라보는 그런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지극히 작은 자, 또 우리의 삶에 중요하지 않는 것처럼 보이는 자들에게도 역시 동일하게 하나님의 사랑을 베푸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 우리에게 그 힘을 허락하여 주심을 믿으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오늘도 여러분 주님의 고난에 동참하며 우리의 삶을 드리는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